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수학 육 단원 십이 차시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네 페이지에 맞춰서 네 페이지에 걸쳐서 배우게 되어 있는데 오늘은 백삼십이 쪽, 백삼십삼 쪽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시죠. 슬기는 사다리꼴 모양인 학교 건물 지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음, 지금 이런 사다리꼴이네요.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 뭐 선생님 같으면은 여기를 잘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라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두 개를 계산해서 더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사다리꼴에서 평행한 두 변을 표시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평행한 두 변, 지금 이 변과 이 변 두 개가 평행이죠. 자, 두 개가 평행입니다. 이, 그럼 두 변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했는데 두 변이 서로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에서는 밑변이라고 불렀죠. 밑변이라고 불렀었는데 여기서는 밑변이라고 부르면은 뒤집으면은 또 달라져 버리니까 달라져 버리니까는 이름을 두 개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쵸? 자, 그래서 여기 위에 있으면은 윗변, 위에 있으니까 윗변, 아래 있으면은 아랫변, 이런 식으로 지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평행한 두 변 사이 거리를 표시해 보라고 했습니다. 자, 거리, 선생님 한가운데를 좋아합니다. 자, 거리 수직인 선을 그어서 그 선분의 길이를 재보면은 되겠죠. 이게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거리를 무엇이라고, 아랫변에서부터 윗변까지 있으니까는 높이라고 부르면은 되겠죠. 여태 우리 높이 많이 했죠. 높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다. 자, 사다리꼴에서 평행한 두 변을 밑변이라고 하고, 밑변은 밑변인데, 자, 밑변은 밑변인데 한 밑변은 윗변, 다른 밑변은 아랫변이라고 한다. 그냥 밑변이라고 해버리면은 두 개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지금 이름을 다르게 지어주는 겁니다. 알겠죠? 위에 있으면 윗변, 아래에 있으면 아랫변. 지금부터 기억해 두세요. 자, 이때 두 밑변 사이의 거리, 밑변 사이의 거리, 이 부분이 높이가 되겠다. 어렵지 않죠? 자, 사다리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뭐 대각선을 그어서, 대각선을 그어서 삼각형 두 개, 두 개 넓이를 구한다. 넓이를 구해서 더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선생님은 이렇게 상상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백삼십삼 쪽 볼게요. 사다리꼴 두 개를 이용하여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물 가지고 여러분들은 준비물로 해보면 되겠고요. 자, 사다리꼴의 윗변을 파란색, 자, 파란색 해볼게요. 윗변을 파란색, 그 다음 아랫변을 초록색, 그 다음에 높이를 빨간색으로 칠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사다리꼴 두 개를 붙여 넓이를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만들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 부분도 마저 그어서 선생님이 한번 복사를 가지고 가볼게요. 자, 얘를 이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옮기고 지금 두 개를 붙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얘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조금 작은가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다리꼴 두 개를 붙였죠. 붙였더니 무슨 모양이 됐습니까? 자, 무슨 모양이 됐냐면은 평행사변형이 되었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이 되었습니다. 두 개를 가지고. 그러면은 사다리꼴 두 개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하나의 넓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죠. 자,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그 평행사변형에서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밑변이 무엇인지를 한번 볼까요? 높이는 사다리꼴에서나 평행사변형에서나 지금 똑같죠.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밑변은 달라졌죠. 밑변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초록색이, 초록색이 아랫변이었습니다. 이쪽이 초록색이 아랫변이었죠. 아랫변이었고, 그 다음 파란색이 윗변이었죠. 자, 아랫변과 윗변을 합쳤더니 평행사변형의 밑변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 밑변에다가, 밑변에다가 아랫변 더하기 윗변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랫변의 길이, 아랫변의 길이 더하기 윗변의 길이. 자, 여기 길이를 보니까는 이 네모칸의 길이를 보니까 선생님이 바꿔 쓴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높이하고 나누기죠. 높이 나누기 여기 써져 있죠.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렇게 아랫변의 길이 더하기 윗변의 길이에다가 높이를 곱하게 되면은 평행사변형 두 개짜리 사다리꼴 두 개로 만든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걸 절반으로 나누, 나누게 되면은 사다리꼴 하나의 넓이가 된다는 거죠. 자, 식을 이용하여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가 몇이었는지 볼까요? 자, 위에는 이, 밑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이고요. 높이는 일, 이, 삼, 사였습니다. 이, 사, 팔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랫변의 길이는 팔이었고요. 윗변의 길이는 이였고 높이는 사였습니다. 그러면은 팔 더하기 이를 하게 되면 십이 되죠. 거기에다가 사를 곱하게 되면 사십이 되고, 그 다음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은 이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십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풀면 되겠다. 자, 사다리꼴의 넓이 어렵지 않죠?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에서 두 개를 이어 붙여 가지고 평행사변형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하고 나누기 이를 했던 것과 사실은 같다라고 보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